선생님 애니메이션 좋아하세요?
네. 좋아하죠.
우리 아이들이 애니메이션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은 딱 두 가지더라고요.
네네네네. 음, 어떤 거예요?
디즈니, 그 다음 지브리.
아, 네. 아, 맞아요.
<laughs> 그죠?
지브리.
딱 이렇게 두 개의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크게 나뉘더라고요.
어, 음.
제가 맨날 이런 것만 물어봐서 좀 그렇긴 한데, 지브리가 좋으세요?
<laughs>
아니면 디즈니가 좋으세요?
아, 좀 어려워요.
아, <laughs> 느낌이 많이 다르죠.
왜냐면 다른데, 지브리는 제가 느꼈을 때는 예쁜 음악들이 엄청 많아요.
많고, 맞아요.
그리고 디즈니는, 아, 디즈니도 예쁜데, 아, 조금 너무 어려운 질문이야.
음, 음. 약간 그렇죠. 맞아요. 이것은 뭔가 이렇게, 제가 음악가로 얘기를 하자면은, 이 디즈니는 굉장히 화려한 핸델, 그런데 지브리는 약간 바흐?
음. 아,
<laughs> 약간 이렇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음, 음,
아이들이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꿈과 희망을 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오늘 나올 연주자는 어떤 연주자일까요?
네. 오늘 나올 연주자는 3학년 1번 타자예요.
이제 3학년.
오, 계속 이제 다른 학년들이 막 나왔는데 3학년은 지금 계속.
처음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 처음 이제 나오는 연주자인데, 이 연주자는 저하고 6살 때부터 네, 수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벌써 3학년이 됐으니까 햇수로도 벌써 꽤 됐잖아요.
음,
아이가 지금 성실하고 그랬기 때문에 저하고 수업을 계속 꾸준히 잘 이어나갈 수 있었는데,
음. 그러면 어떤 곡을 연주할까요?
오늘 연주할 곡은 이게 4년 전, 이 아이가 6살 때 유행했었던 곡이었죠.
아, 4년 전. 음.
그때 정말 이 곡으로 모르는 아이들이 다 모든 아이들이 정말 <laughs> Let it go, <laughs> Let it go 막 이랬었어요.
아, 겨울왕국.
네, 그 1탄이 나왔었던 그 시절이었었는데 이거를 아직까지도 기억을 하면서 이제 그 연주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음,
사실 이 곡이 쉽지 않거든요.
음. 맞아요. 어려워요.
네, 저도 연주하다가 팔 빠질 뻔했어요. <laughs> 옥타브가 계속 나와가지고. 그런데 이걸 연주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악보를 주기는 했는데 이걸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아주 그냥 네, 옥타브를 힘든데도 힘든 내색 안 하고 너무너무 열심히 끝까지 다 해준 거예요.
음, 해놓고. 음,
곡도 길고 악보도 막 요만해요. 보기도 힘들어요.
음,
근데 그거를 끝까지 잘 해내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더운 날 겨울왕국을 <laughs>
<laughs> 네, 시원하게 엘사를 한번 불러볼까요?
그럴까요?
우와, 정말 멋진 연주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3학년 정수지입니다.
3학년으로는 1호 선수군요, 오늘 수지가.
<laughs> 아, 수지 겨울왕국 너무 잘 들었어요.
네. 그쵸?
수지는 피아노 언제부터 배우기 시작했어요?
6살 가을에 선생님이랑 달클로즈를 시작.
아, 그랬어요.
아,
맞아요. 6살 때 저랑 유아 피아노 수업을 먼저 시작을 해서 달크로즈 수업이랑 병행을 해서 같이 했죠.
음, 아, 그렇군요.
우리 수지는 그때도 너무너무 차분하고 정말 말 잘 듣는 착한 학생이었어요.
<laughs>
그때 6살 때의 수지는 정말 너무 작았는데 <gasps> 이제 키가 쑥쑥 크고 있어요.
키가 엄청 컸어요.
네. 그러면 수지는 피아노 연주하는 게 재밌어요?
네.
네. 그럼 어떤 점이 재밌어요?
음.
피아노를 음악을 듣고 또 배우는 게 재밌어요.
배우는 게 재밌어.
아, 재밌.
선생님 그거 아세요? 우리 수지가 모든 어린이들의 동영상을 다 시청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고 저한테 문자로 보냈다고 그거 했다고 다 이렇게 보내줘요.
아, 하트 막 엄청 컸어요, 한번.
이 수지가 정말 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대단해요. 그리고 그런 음악을 들으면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 음악은 이래서 좋아요 저래서 좋아요 이러면서 요즘 랜선 연주회를 가장 잘 즐기고 있는 어린이랍니다.
음, 아. <laughs> 그렇군요.
네.
아, 수지 그리고 이번에 연주한 곡 옥타브가 많이 나왔는데 혹시 팔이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연주할 때?
처음엔 아팠는데
음.
많이 치니까 이제 안 아파.
이제 안 아파.
어, 적응이 된 건가요?
네, 원래 수지가 힘이 좋거든요. 네, 어려운 곡들도 잘 소화를 하는데, 이 곡은 계속 왼손에서 진짜 옥타브가 나와요.
아, 음, 그러니까요.
선생님도 힘드신 거 아시잖아요, 옥타브.
네네, 옥타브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너무 열심히 잘해줬어요.
음.
네. 피아노 연주를 하면서 그러면, 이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곡도 굉장히 길고, 막 힘들었잖아요? 근데 그거 연주하면서 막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이 뭐가 나는 게 있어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말씀하신 말들.
오, 그 얘기를 할 줄 선생님 진짜 몰랐는데.
오,
제가 그런 얘기를 가끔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연주회 할 때는 떨리니까 선생님이 옆에서 잔소리 한다고 생각하고 그 잔소리대로 연주를 하라고 생각하는데, 와우, 수지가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걸 생각하면서.
<gasps> 너무 멋지다.
음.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계속 수지의 머릿속에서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laughs> 잔소리를 계속 해야 되겠군요.
<laughs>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수지, 앞으로는 어떤 곡을 배워서 연주해보고 싶어요?
이때까지 영화 OST를 많이 해서 이번에 클래식.
음. 오, 클래식.
클래식 곡을 해보고 싶어요. 이제 많이 컸어요, 진짜 수지가.
그런가 봐요.
네, 진짜 이 애기 수지가 아니에요. <laughs> 마냥 이렇게 애기같이 귀여울 줄 알았는데 이제 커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지만 또 너무 좋기도 해요.
음, 그쵸.
지금 선생님이 이 자리를 빌어서 수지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음,
우리 수지가 코로나 때 정말 저를 많이 위로해줬거든요.
음. 어,
문자로 맨날 선생님 잘 살아 계신지. <laughs> 숙제를 선생님 저는 이거 선생님이 하라는 거 잘했어요 이러면서 문자를 보내주고 그랬어요.
아.
다음번에 연주곡 클래식 곡을 준비해가지고 여기 와서 또 연주해 주실 수 있나요?
네.
<laughs> 그래요. 그럼 다음번에 클래식 멋진 곡을 선생님 기대해보면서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멋진 연주해주시고 인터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지가 그럼 직접 수지의 연주를 들어주신 분들한테 인사를 해주실까요?
저희 연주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 오. <laughs>